여름에는 더운 날씨 때문에 가볍고 편하게, 즉 캐주얼하게 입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캐주얼이란 말, 과연 어떤 스타일을 뜻하는 걸까요? 수트 같은 드레스 스타일의 반대? 아무렇게나 자유롭게 입어도 되는 차림? 사실 캐주얼이란 말은 생각보다 추상적인 말입니다. 일본의 복식 연구가 아카미네 유키오상의 설명을 빌리면 전통적으로 영국이나 프랑스와 같은 유럽에서는 휴일의 복장을 스포츠 스타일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는데, 그 기원은 바로 클래스 스포츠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클래스는 계급을 뜻하는데, 즉 귀족 계급 사람들이 여가로 한가할 때 즐기던 스포츠입니다. 이걸 영국에서는 noble pastime이라고 하는데, 직역하면 귀족의 여가 활동이 되고, 약간 비꼬아서 번역을 하면 귀족들의 고귀한 시간 죽이기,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죠. 테니스, 골프, 요트, 승마, 헌팅, 폴로 이런 스포츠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스포츠들에게는 각각에 맞는 전통적인 복장이 있었고 그것이 하나의 스타일로 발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런 복장들을 전부 캐주얼이라는 단어 하나로 통틀어 부르지만, 본래의 캐주얼 스타일은 단순히 편한 차림이 아니라 격식과 기능을 갖춘 클래스 스포츠 스타일에서 원리를 찾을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여름에도 편안하면서도 격식 있는 스타일을 원한다면 이 클래스 스포츠 스타일에서 힌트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아이템이 바로 폴로 셔츠입니다. 폴로 셔츠는 원래 테니스나 폴로 경기를 할 때 착용되었던 옷입니다. 프랑스의 테니스 선수 르네 라코스테는 당시 불편한 긴 소매 셔츠 대신 흡수성과 신축성이 좋은 소재에 깃을 추가해가지고 새로운 형태의 셔츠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폴로 셔츠의 시작입니다. 이후 이 셔츠는 테니스 선수뿐만 아니라 폴로 셔츠 선수들에게도 착용되었고, 그 덕분에 폴로 셔츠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폴로 셔츠는 단순한 캐주얼 웨어가 아니라 귀족 스포츠의 룰과 격식을 담고 있는 클래식한 정신이 깃든 아이템인 셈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폴로 셔츠를 입었을 때 편안하면서도 단정하고 격식 있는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폴로 셔츠를 아무거나 입기만 하면 멋있어 보일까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건 바로 옷의 퀄리티, 즉 품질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입을 수 있는 아이템 수가 적기 때문에 하나하나의 완성도와 소재감이 스타일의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철 클래식 스타일을 완성해줄 하이 퀄리티 니트 폴로 셔츠를 소개드릴까 하는데, 그게 바로 더니트컴퍼니의 폴로 셔츠입니다. 이름부터 니트의 진심인 게 느껴지죠? 더니트컴퍼니는 40년 전통의 스웨터 장인이 운영하는 니트 전문 브랜드입니다. 부드러움 속의 격식, 조금 발음 좀 영국식 약간 Formality in softness를 슬로건으로 캐시미어와 실크, 메리노울 등 고급 섬유를 섬세한 기술로 다루며 전통 니트웨어의 영감을 받아 고품질과 내구성을 갖춘 제품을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250여 명의 오랜 경력의 장인들이 정성스럽게 제작하며 단순한 옷이 아닌 시간이 빚은 예술품을 지향한다고 합니다. 우선 브라운 라벨에서 두 제품 소개드릴까 하는데요. 브라운 라벨이 어떤 라벨이냐 소개드리자면 고급 소재를 사용한 하이 퀄리티 제품을 제안하는 라인입니다. 모든 클래식을 추구하는 더니트 컴퍼니의 고급 라인이자 세심한 디테일과 우아한 실루엣으로 한층 더 깊이 있는 스타일을 추구한다고 합니다. 그런 브라운 라벨에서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소프트 실크 블렌드 폴로 니트입니다. 이 제품의 맨 처음에 아무래도 언급해야 될 그 디테일은 실크가 함유되어 있다는 겁니다. 실크가 10% 이제 함유되어 있는데, 실크는 여러분도 뭐 아시다시피 고급 소재이고 굉장히 그 자극 없는 부드러운 촉감이 이제 특징인 그런 소재죠. 그리고 흡습성도 좋아가지고 여름에도 쾌적하게 입을 수 있고, 그 실크만의 은은하게 돋는 이제 광택감이 이제 럭셔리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거 입고 있으면 뭔가 좀 또 말투나 좀 행동과 약간 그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고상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리고 실크 외에 그 레이온과 폴리에스터가 함유되어 있는데, 레이온은 가볍고 통기성이 좋은 그런 특성이 있고, 폴리에스터는 내구성과 형태를 유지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소재를 조화롭게 이제 블렌딩 해가지고 개발한 이런 소재입니다. 그리고 탄탄하고 밀도감 있는 조직감이어가지고 이게 쫀쫀합니다. 그냥 신축성이 좋은 게 아니라 터치감이 좋으면서 신축성이 있으니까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고급스러운 신축성이 있어요. 그래서 뭐 맨살에 닿아도 기모찌합니다 진짜. 또 하나 이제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그 팔 부분에 립인데 여기가 이게 딱 잡아줘요. 여기 잡아주면서 여기 조금 볼륨이 나는 느낌? 이게 포인트거든요. 각종 뭐 해외 약간 고급 폴로 셔츠를 만드는 브랜드들은 이런 데도 신경 씁니다. 체형 보완도 되고, 지금 제가 굉장히 어때요? 몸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 입어도 되게 멋있는 핏이 나온다. 네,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사실 넣어서 입고 있지만 지금 영상 보시면 빼서 입으면 이런 느낌인데, 빼서 입어도 굉장히 이제 실루엣이 예쁘게 정갈하게 떨어집니다. 립이 이제 허리를 딱 잡아주고 그 위에서 덮어지는 느낌으로 되게 예쁜 실루엣이 나와요. 저는 항상 넣어서 입는 편인데 이건 되게 신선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포인트로 좋아가지고 굉장히 뭔가 패턴이나 그런 디테일을 신경 써서 연구를 하셨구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카라 디테일인데, 아무래도 폴로셔츠의 가장 중요한 거는 폴로셔츠의 얼굴 이 카라 부분이죠. 이거는 버튼이 없는 오픈 카라 형태의 사양입니다. 애초에 적당한 깊이감으로 V존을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벌어져 있지도 않고 너무 닫혀 있지도 않아가지고 단정하고 약간 고상한 V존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버튼이 있는 것과는 또 다른 인상을 줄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컬러가 6가지 있고 사이즈 전개도 S부터 2XL까지 있어가지고 선택의 범위가 넓습니다. 저는 다크 브라운 컬러를 선택했는데 처음에 딱 이제 이 컬러가 눈에 들어와가지고 이건 입고 싶다 생각이 들었던 컬러예요. 차분한 느낌의 어른스러운 이런 컬러가 만약에 없으시다면 저는 이 컬러 추천드리고요. 이런 컬러는 하의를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흰색으로 이렇게 딱 이제 받아주면 이 컬러감을 살릴 수 있어서 그런 식으로 코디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하의는 하얀색으로 하이! 죄송합니다. 이 제품은 단품으로 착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깃이 많이 벌어지지 않는 사양이어가지고 자켓과는 다소 어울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단품으로 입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 무전이 좁아서 얇은 반다나나 스카프 매치를 해도 좀 더 깊이 있는 스타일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목이 긴 사람들한테는 스카프나 반다나 해주면 좀 더 긴 목을 좀 보완해줘가지고 그리고 또 깊이도 생기고 저는 추천드리는 스타일링 방법입니다.
나도 아까 살짝 만져봤는데 부드러운데 되게 탄탄한 거야.
그러니까 약간 신세계 느낌의 소재감인데? 신세계 백화점이 아니야. 새로운 느낌이라고. 이러고 막 카페에서 커피 마시고 있어도 좋지 않을까?
되게 멋있어 지금.
그러니까 커피 흘려도 괜찮지 않을까 이건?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고. 네. 올여름 소리가 잘 안 나네 나는. <laughs> 올여름 어른의 클래식한 모습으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착용하고 있는 이 흰 팬츠도 더니트컴퍼니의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소개드리면 소재는 약 90년의 역사를 가진 일본의 코스모 텍스타일사의 상위 라인의 고밀도 코튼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튼튼한 트윌 조직과 은은한 광택이 도는 그런 소재감이고요. 폴리우레탄이 함유되어 있어서 신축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착용감도 편하고요. 실루엣은 tapered 실루엣이어가지고 내려갈수록 약간 좁아지는 스타일입니다. 아무래도 화이트 팬츠는 모든 컬러를 잘 받아주기도 하고 시원한 인상도 줄 수 있어서 여름에는 필수로 필요한 아이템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다음 제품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캐시미어 블렌드 폴로 니트입니다. 이 제품은 이름에도 있듯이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근데 여름 옷인데 캐시미어가 들어가 있어?
좋은 질문이야. 진짜 짜고 친 것 같은 좋은 질문이야. 그 캐시미어라고 하면 얘기하셨듯이 그 높은 보온성과 보습력으로 겨울 소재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근데 실은 땀을 흡수하고 방출하는 기능도 뒤에 뛰어나가지고 그래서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쾌적하게 그리고 유지해주는, 어떻게 보면 1년 내내 쓸 수 있는 맞는 소재가 캐시미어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캐시미어의 혼용률이 15%라고 하는데 왜 15%냐? 더니트컴퍼니 쪽에서 이제 제작하면서 몇 퍼센트로 캐시미어를 함유하면 제일 좋을지 이제 연구를 하셨답니다. 근데 캐시미어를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이제 너무 더워져 버려가지고, 그래서 연구 결과 15%가 제일 적당하게 시원하게 작용할 수 있다, 그런 결과가 나와서 그래서 15%로 혼용률을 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캐시미어가 들어간 이 부드러운 촉감, 이야, <laughs> 이 폴로 셔츠가 저를 그냥 안아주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게 좀 맞는 표현인가 이거? <laughs> 어쨌든 그 정도로 굉장히 터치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하이 게이지 니트인데, 하이 게이지 니트는 니트를 짤 때 1인치 안에 들어가는 바늘수를 뜻하는데, 숫자가 높을수록 짜임이 촘촘해지고 보다 얇고 섬세한 원단감, 그리고 부드러운 터치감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12게이지 이상을 하이 게이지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14게이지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는 두께감이어가지고 자켓 안에 입기도 좋고 격식이 있는 자리에도 자켓과 함께 매치를 해가지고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역시나 가장 중요한 이 카라 부분인데, 이 카라 부분은 1960년대 유럽 클래식 카라니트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걸 현대식으로 재해석해서 제작했다고 합니다. 길이와 너비가 이제 적당하게 이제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아가지고 이거는 호불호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카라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추는 3개 있어가지고 하나 푸느냐, 2개 푸느냐, 다 푸느냐로 이제 벌어지는 정도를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3버튼 사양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자켓을 함께 매치를 할 때는 버튼을 좀 풀어가지고 깃을 빼가지고 조금 와일드한 멋으로 연출해도 멋있을 것 같고, 아니면 아예 잠가가지고 단정하게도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이 실루엣인데 더니트컴퍼니 쪽에서 이거를 개발하실 때 5명 각각 다른 체형의 그 사람들을 이제 세워놓고 모든 사람들에게 맞게끔 이제 패턴을 설계를 하기 위해서 10번 이상 그 패턴을 수정하면서 네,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실루엣이라고 합니다. 너무 넉넉하지 않는 약간은 타이트한 그런 느낌이 클래식하고 네, 스타일리시한 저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까 제품 비슷하게 여기 립이 딱 이제 팔 부분 잡아줘가지고 적당하게 이제 볼륨감이 생기는 네, 그런 아이템입니다. 핏이 너무 넉넉하거나 좀 크면 캐주얼하고 영하고 좀 스트리트한 느낌이 되는데 이거는 적당하게 핏되는 느낌이어가지고 클래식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실루엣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되게 몸 예뻐 보여.
아 진짜? 야, 요즘 운동해서 그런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드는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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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그걸 해도 근육이 안 생기더라고. 육아는 운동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컬러는 이것도 6가지 있고요. 사이즈는 S부터 2X라지까지. 그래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저는 블루 그레이를 선택했는데 이름 그대로 블루 컬러에 그레이가 들어간 듯한 이런 색감이고 어떻게 보면 하늘색에 가까운 느낌이랄까요? 너무 밝지도 않고 차분한 톤이 다운된 느낌이, 세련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걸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에 맞게 데님 팬츠를 매치를 해봤는데 상의는 포멀한 멋이 있고 하의는 캐주얼한 멋으로 캐주얼하면서도 포멀한 무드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브라운 라벨에서 두 제품 소개해드렸는데 역시 하이엔드 라벨이라고 하는 만큼 퀄리티가 네, 좋네요. 정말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폴로 셔츠 네, 찾고 계시다면 브라운 라벨 추천드립니다. 자, 브라운 라벨에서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지만 이번에는 오레아 시리즈에서 기능성 뛰어난 아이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레아는 아름다운 기품이 있는 이라는 의미를 가진 그리스어 오레아에서 영감을 받은 이름으로 바람을 뜻하는 라틴어 아우라와 순수함, 맑음을 상징하는 그리스어 오레를 합쳐서 만든 조라고 합니다. 맑고 투명한 공기처럼 여름을 가볍게 감싸는 니트웨어, 이런 철학이 담긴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그런 오레아 시리즈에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오레아 폴로 니트를 소개드릴까 합니다. 이 제품은 면 100%로 자체적으로 개발한 특수 가공된 코튼 원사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원사를 강하게 꼬임으로써 원사 사이에 공기층을 형성하는 가공 기법으로 기존 코튼 원사보다 내구성이 높고 우수한 통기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쉽게 늘어나지 않아서 형태 유지력도 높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자외선 차단 흡수제가 원사에 혼합되어 있어가지고 일반 코튼 원단이 자외선을 약 70% 차단하는 거에 비해서 이 오레아 시리즈는 무려 96% 이상을 차단한다고 합니다. 되게 많이 차단해주네. 야, 여기 안 타겠네 이거. 그래서 UV 차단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색상 변색 방지 기능도 있고 열 반사 기능도 있어가지고 한여름에도 시원한 체감 온도를 유지해준다고 합니다. 되게 기능성이 뛰어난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제품에는 데오드란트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뒤집어서 안쪽으로 보시면 여기 보세요. 여기서는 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자료 화면 띄울게요. 네. 네오케어 필름 테이프에 부착되어 있어가지고 특히 여름에는 겨드랑이에서 땀이 많이 나고 좀 냄새도 약간 좀 신경 쓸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뭐 억제를 해주고요. 피부 트러블 그런 것도 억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세심한 디테일까지 꼼꼼하게 신경 써가지고 제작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원단 조직이 어떤 조직이냐면 깜빼 조직단 막 그건 아니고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 제품은 피케 원단의 조직감을 니트로 재해석해서 만들어진 그런 옷입니다. 그래서 니트 짜임 사이사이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통기성 좋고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깃을 보면 탄성과 두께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딱 이제 깃이 흐물거리지 않고 딱 유지해주는 그런 카라입니다. 아무리 많이 입어도 딱 이렇게 고정해서 그 단정하게 유지를 해주는 그런 인상을 줄 수가 있죠. 이것도 역시 실루엣은 적당하게 핏되는 핏감이어가지고 클래식한 실루엣으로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추에는 고급 소재인 자개 단추가 사용되어가지고 이런 럭셔리한 디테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코디인데요. 이 더니트컴퍼니의 컴팩트 코튼 와이드 치노 팬츠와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 팬츠는 앞에 플리츠가 들어가 있어서 플리츠라고 앞주름과 하나로 연결돼가지고 다리가 슬림하고 길어 보이는, 예뻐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이 팬츠도 코스모텍스타일사의 고밀도 코튼 원단을 사용돼가지고 탄탄하면서도 광택감이 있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너무 와이드하지 않는 스트레이트 핏이어가지고 스타일을 가리지 않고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크림 컬러를 입고 있는데 그 이유가 상의에 브라운과 자연스럽게 좀 그라데이션이 생기게끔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하나의 폴로셔츠에 여러 가지 좀 기능이 들어가 있는 기능성 폴로셔츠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컬러가 무려 10가지나 있어가지고 컬러를 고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컬러가 고민하신다면 이 브릭 컬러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마지막 제품인데요. 오레아 볼드 리브드 폴로 니트입니다. 방금 전에 소개드렸던 제품과 동일하게 특수가공 코튼 원사를 사용해가지고 한여름에도 쾌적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이고요. 그러니까 이것 또한 유럽의 카라니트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현대식으로 재해석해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밑단과 소매에 탄성 있는 립 조직이 사용돼가지고 허리와 소매는 딱 비슷하게 잡아주는데 몸통 부분은 여유감이 있어가지고 우아한 실루엣을 연출해줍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프 패턴이 조직으로 잘 표현되어 있어가지고 단조롭지 않게 딱 하나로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고급스러운 자개단추가 사용되었고요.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흰색을 골라봤는데 화이트 컬러는 역시나 거의 모든 컬러를 잘 받쳐주니까 무슨 팬츠를 가져와도 괜찮은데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바닷가 이게 떠올라가지고 백사장을 연상케 하는 흰색과 그 바다의 색깔 블루를 이제 가져와가지고 바다의 그런 이미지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네, 백사장이라고 해서 그 백 사장님이라는 건 아니라는 점. 네, 죄송합니다. 코디의 컬러를 생각하실 때 그 자연에서 여러 가지 힌트를 얻어서 코디를 매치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굉장히 많은 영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목 부분이 조금 심심하다 싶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스카프를 둘러가지고 좀 깊이감 줘도 되고, 저는 지금은 이제 블루 계열로 이제 통일감을 줬지만 다른 색상으로 매치해가지고 조금 더 컬러감을 줘도 멋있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되게 이
<laughs> 스프라이드가 아니라 스트라이프라고.
스트라이프가 되게 포인트
그러니까 이건 오히려 이런 거는 단품으로 딱 입어주면 좀 멋있지 않을까요? 뭐 물론 그 패턴이 없는 것도 뭐 클래식하고 멋있지만 이건 또 이 패턴만의 그 스트라이프만의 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4개 제품을 브라운 라벨에서 2개, 오레아 시리즈에서 2개 이렇게 소개드렸는데 끝나기 전에 약간 덤으로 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은 한 제품만 좀 추가로 소개드릴게요. 이 제품은 더니트컴퍼니 쪽에서 강력하게 추천하는 그 제품이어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스피마 쿨맥스 티셔츠라고 해서 스피마 원단과 쿨맥스 기능성 원단의 이중구조로 되어 있는 티셔츠고요. 스피마는 전세계 면 생산량의 1% 미만의 최고급 면이고요. 쿨맥스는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건조시키는 고기능성 폴리에스터 섬유입니다. 이 두 개가 합쳐진 그런 티셔츠인 거죠. 겉면은 실크처럼 부드러운 촉감이고 안쪽은 쿨맥스 원사를 사용돼가지고 시원하고 매끄러운 감촉이 특징입니다. 입는 순간에 기분이 좋아지는 최상의 감촉과 적용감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분 조금 나쁠 때 입어도 기분 좋아질 것 같긴 하네요. 컬러는 총 9가지가 있고 사이즈도 폭넓게 제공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름철 데일리 웨어로 활용도 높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네, 여름이 되면 폴로셔츠의 존재감이 크게 느껴집니다. 특히 클래식한 모습을 내려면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잖아요. 한 시즌만 입다가 버려지는 그런 옷이 아니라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는 옷으로 클래식하고 럭셔리한 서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키즈스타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